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말씀입니다. 예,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아멘. 자, 여러분들 어떻게 성경 퀴즈 대회 준비 열심히 하셨습니까? 예, 다들 이렇게 열심히 하셨는데 어떻게 말씀을 읽었을 때 어떻게 꿀보다 더 맛이 이렇게 달았는지 예, 모르겠습니다. 예, 우리가 말씀 항상 가까이 하기를 원하고 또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단맛을 또 우리가 느끼면서 우리, 우리가 말씀을 또 읽고 신앙생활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체신부 장관을 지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의 별명이 백화점 왕이었고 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고생을 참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열세 살에 벽돌 공장에서 일을 할 정도로 그 집이 이렇게 가난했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죽은 후에는 서점에서 일하면서 하루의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그런 청소년 시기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 백화점을 또 경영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는데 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이 성공하는 기업가가 되었을 때 한 번 어떤 사람이 그에게 그 성공의 비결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사십육 년 전에 나는 성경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틀림이 없다고 믿었습니다. 그 약속은 무엇이냐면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지금 나의 이 모든 것을 가능하도록 해 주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는 체신부 장관 시절에도 매주 토요일이면 미국의 필라델피아에 가서 주일 학교에 교사로 봉사하고 또 월요일이면 다시 워싱턴으로 돌아와서 그 장관의 일을 할 정도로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사업으로 해서 돈 번, 번 돈을 가지고 금주운동, 또 금연운동, 또 실업자와 또 여성들을 위한 그런 교육기관을 건립하는 데 많이 애를 썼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와이엠씨에이 조직을 많이 세우고 건물도 많이 지어 주었는데 우리나라에 처음 세워진 종로의 옛 와이엠씨에이 건물도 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의 기부금으로 지어졌다고 합니다.
어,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하게 된 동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 인생의 모든 가치관은 내가 아홉 살 때 일 달러 오십 센트를 주고 산 성경책에서 배웠습니다. 이 성경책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성경 말씀 덕분에 나는 팔십 평생을 살아오면서 오늘까지 큰 실수 없이 살 수 있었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비결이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성경 가운데는 참으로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영어나 수학, 국어나 과학을 가르쳐 주지 않지만 성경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인생을 잘 살 수 있는, 또 성공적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말씀 가운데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웃으면 복이 와요 라는 그 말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 진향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이제 성경을 읽으면 어, 성경을 읽으면 복이 옵니다 라는 그런 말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잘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웃으면 복이 와요, 이것보다 성경을 읽으면 뭐가 온다고요? 예, 복이 와요. 예, 성경을 읽으면 복이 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지혜가 또 우리 인생 가운데 크게 넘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믿음을 가지고 읽으시기를 바라고, 또 성경을 읽을 때마다 또 마음을 다해서 읽으시기를 바라고, 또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한 번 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하게 읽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경 퀴즈 대회를 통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들 열심히 준비하는 것을 어, 평상시에도 보았고, 또 오늘 특별히 또 열심히 준비하는 그 모습을 봤습니다. 다들 성경학자가 되시려고 그러시는지 오늘은 완전 교회 전체가 어, 고시원 분위기였습니다. 또 어떤 분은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우리 교역자들에게 막 문제를 내면서 막 시험해 보려고 하는, 예, 그런 분도 있어서 너무 교만해지신 것은 아닌지 하는 그런 생각도, 예, 이렇게 듭니다. 바라기는 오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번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 교회 가운데 이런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말씀과 함께하고, 또 말씀을 읽고 말씀을 생활 가운데 잘 적용하는 그런 은혜가 넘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 그 말씀 우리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믿음을 가지고 읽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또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복이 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렇게 귀한 성경 퀴즈 대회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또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서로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고 배우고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은혜로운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들 가운데 부족한 점이 있다면 깨닫고 더욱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는 귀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순서를 주 앞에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